한나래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합동인 도형의 성질을 알 수 있어요 해볼 건데, 우리 저번 시간에 도형의 합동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자, 혜인이가 합동의 정의 한번 읽어볼까? 여기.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합니다.
우리 혜인이가 오늘 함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옆에 다른 친구가 있는데 누구일까 얘들아? 다 알고 있지? 자, 승민이 인사해줄까? 친구들한테.
안녕 친구들.
<laughs> 승민이랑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합동인 도형의 성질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생각일기 한지 공예 작품에 붙이려고 모양과 크기가 같은 파란색 별 모양. 우리 모양과 크기가 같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이걸 뭐라고 해요? 승민아? 모양과 크기가 같다. 모양.
합동 도형이요.
이제 합동이라고 하지. 합동인 파란색 별 모양하고 빨간색 별 모양을 만들었는데 두 개의 별 모양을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곳을 알아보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 준비물 1쪽에 보면은 네, 별이 있어서 미리 뜯어놨어요. 자, 이렇게 빨간 별이 있고 파란 별이 이렇게 있는데 두 개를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곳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한번 승민이가 포개볼까? 포개봐, 승민아. 가져다가 이렇게 위에다 포개.
네? 이걸요?
그렇지. 승민이가 지금 이렇게 포개했는데 얘들아, 포개니까 어떤 부분이 만났어요? 혜인아, 어떤 부분이 만났어? 이걸 뭐라고 해? 이거를? 얘를? 도형에서 이 선을 뭐라고 해? 선분을.
저 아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해? 선분을.
모서리.
변이요, 변.
아, 모서리 말고 변이지, 변. 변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뭐야?
꼭지점.
꼭지점.
이제 점, 그냥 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야, 얘들아?
아, 꼭지, 아, 선분?
이걸 뭐라고 해? 이 부분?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이 공간을 뭐라고 해? 하나 힌트 줄게요.
각 90도?
이거 뭐야? 이게 이름이 뭐야?
각도기요.
각도기.
어째 얘들아, 이거 이름 각도기지. 그렇기 때문에 각을 재는 기계잖아요.
각도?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각도.
각이에요. 각, 각.
각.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각이 겹치고 또 점이 겹치고 그 다음에 변이 겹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거 세 개만 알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이 부분은 그럼 넘어가 봅시다. 그랬을 때 우리 활동 2번 합동인 두 도형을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곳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합동인 두 도형 기역, 니은, 디귿하고 리을, 미음, 비읍이 있는데 선생님이 겹쳐보기 위해서 지금 투명 종이에다가 기역, 니은, 디귿을 그렸어요. 지금 완전 똑같죠? 자, 그러면은 이 기역, 니은, 디귿을 우리 오른쪽으로 넘겨서 한번 겹쳐봅시다.
네.
그랬을 때 얘들아, 겹쳐지는 꼭지점은 어디예요?
이쪽인 것 같은데요? 아닌가?
어째 이렇게 이렇게 겹쳐지는 꼭지점 얘들아 어디예요?
기역하고?
디귿?
아니지. 이게 뭐야?
리을이요.
그렇지, 리을이지. 기역하고 리을 겹치고, 그 다음에 그렇지, 비읍하고 디귿 겹치고, 그 다음에 니은하고 미음이 겹쳐요.
비읍하고 디귿.
그쵸? 그런 다음에 그러면 우리 두 번째로 지금 서로 겹쳐지는 변을 모두 찾아보라고 했어요. 변은 얘들아 이거 삼각형의 변 어떻게 읽어? 변, 기역, 니은 이렇게 있지.
니은.
변, 기역, 니은.
네.
자, 여기는 혜인아 어떻게 읽어요? 변, 기역,
변, 기역, 디귿.
그렇지. 변, 기역, 디귿 이렇게 겹치지. 그랬을 때 얘들아 지금 이렇게 포개놨을 때, 자, 승민이 여기 잡아줄까? 이렇게 포개놨을 때, 자, 변 어디 어디가 겹쳐요, 얘들아? 변 어디가 겹쳐?
리을, 비읍?
아니지, 아니지. 여기 어디야? 기역, 니은하고
기역, 디귿.
아니지, 봐봐. 기역, 니은하고 어디가 겹쳐? 리을?
리을, 미음.
리을, 미음이 이렇게 겹치지. 그 다음에 또 변, 니은, 디귿하고 어디가 겹쳐 또?
디귿, 미음, 비읍.
옳지, 잘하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하나가 있지. 삼각형이니까 뭐야? 변, 기역, 디귿과 뭐야?
디귿.
변,
리을, 비읍.
리을, 비읍이 겹치네요. 아, 지금 선생님 글씨가 좀 이상하게 써지는데 좀 이해 부탁해요. 자, 그 다음에 서로 겹쳐지는 각을 모두 쓰라고 했어요, 얘들아. 우리 이거 각 읽는 방법 알아야 되는데, 얘들아, 이 각 어떻게 읽어요? 각 뭐라고 읽어?
각 니은?
아니야.
각.
각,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읽는 거야.
아.
이 부분이 가운데 와야 돼요. 각, 기역, 니은, 디귿. 알겠지?
아.
그러면은 혜인아, 이 부분은 어떻게 읽을까?
각, 니은, 기역, 디귿.
각, 옳지. 각, 니은, 기역, 디귿 이렇게 읽는 거야. 그 다음 승민이 이 부분은 어떻게 읽을까? 각,
각, 기역, 디귿, 니은?
옳지. 기역, 디귿, 니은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얘들아 겹치는 부분 찾으라고 하면 각, 기역, 니은, 디귿 이 부분하고 겹치는 부분 어디야?
각, 미음.
여기지. 각, 각, 리을, 비읍 이렇게 해야지.
아니, 각, 리을, 미음, 비읍.
그 다음에 각, 니은, 기역, 디귿과 어디야?
각,
기역 부분 여기니까 어디야? 이 부분이지. 어떻게 읽어?
네. 각, 미음, 리을, 비읍.
그렇지. 미음, 리을, 비읍. 그 다음에 각, 기역, 디귿, 니귿하고 어디하고? 여기니까 리을, 비읍, 미음 이렇게 겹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리을, 미음.
자, 좀 어려워? <laughs> 어렵지 않지.
아니요.
근데 좀 헷갈리고 좀 많이 써야 돼서 그렇긴 한데 보면 얘들아 이거 각 읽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요. 여기가 니은이잖아요. 각 니은을 읽으려면은 각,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읽어야지. 이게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이게 달라진다는 거 명심하세요. 알겠지? 이부 가운데 부분이 여기에 꼭 와야 돼요. 각을 읽을 때는.
선생님, 그 디귿, 니은, 기역이라 읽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읽을 수 있어요. 이게 니은이 가운데만 오기만 하면 이렇게 읽어도 상관없고 이렇게 읽어도 상관없어요. 승민이가 아주 좋은 질문을 해줬어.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우리 지금 승민 옆에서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laughs> 자, 우리 오늘도 지금 도형의 성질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도형의 이름 한번 읽어봅시다. 이번 승민이가 읽어보자. 시작.
합동인 두 도형을 완전히 포개었을 때 겹치는 점을 대응점, 겹치지는 변을 대응변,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들아 지금 대응점이 보세요. 겹쳐지는 점이 대응점, 겹쳐지는 변은 대응변, 겹쳐지는 각은 대응각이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 우리 아까 여기서 찾아봤을 때 지금 점 찾아보라고 했지요. 예를 들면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점 기역과 대응점을 구하시오 하면은 점 리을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네.
알겠지? 각 기역 니은 디귿과 대응각은 어디입니까? 하면은 각 리을 미음 비읍 이렇게 써주면 되고 변 기역 디귿과 대응변은 어디입니까?
각 리을 미음 비읍.
하면은 변 리을 비읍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각 리을 변 리을 비읍.
자, 그랬을 때 우리 한번 대응변의 길이하고 대응각의 크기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 대응변의 길이 재어서 비교해보라고 했는데 자, 보세요. 지금 대응변이 지금 니은 디귿의 대응변은 어디야?
비읍 시옷이요.
비읍 시옷이지 똑같은데 그러면은 니은 디귿의 길이 먼저 재봅시다. 자, 이렇게 쟀을 때 혜인아 여기 몇 센치예요? 2점?
2.
가운데니까 2하고 3 사이잖아.
5.
옳지, 2.5지. 나 이 부분이 2.5예요. 그럼 여기도 한번 볼까? 똑같은지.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는 몇이야, 혜인아?
2.5.
가운데 놔도. 옳지, 2.5지, 얘들아. 지금 보면은 대응변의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어제 같지. 자, 우리 혹시 여기만 같은 걸지도 모르니까 다른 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자. 자, 옆에 한번 해보자. 자, 여기 리을 디귿의 길이는 승민아 몇이에요?
2.0?
2지. 그냥 2라고 하면 되겠지?
네, 2.
자, 그럼 여기에 대응변은 어디야?
이응 시옷이요.
이응 시옷이잖아. 그럼 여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 몇이야?
2요.
그렇지, 2네. 그럼 어때요 또?
똑같아요.
대응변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같아요.
자, 그러면은 같다 이렇게 우선 써주고, 그 다음에 우리 대응각의 크기 비교해 볼 건데 우리 한번 여기 대응각 크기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혜인아 여기 어떻게 읽을까? 각, 기역,
가, 니은, 디귿.
그렇지. 각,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세 개만 읽어주면 돼. 각 할 때는. 그랬을 때 지금 여기 각 크기를 한번 재어볼 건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얘들아 우리 이거 각도기 어떻게 사용해요?
알고 있어요?
아니요.
우리 배웠을 텐데 전에.
중심에다가 맞춰서.
옳지. 여기 밑에 그러니까 중심이 되는 변에다가 여기 밑에 부분을 이렇게 맞춘 다음에 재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몇 도야, 지금 이 부분이?
90도.
90도지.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예요? 90도.
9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여기도 한번 재볼까? 대응각.
아, 이거 될 때만 알면은 쉽네요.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하면 몇이야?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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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90도. 어때요? 각이 두 개가?
똑같아요.
똑같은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디귿 한번 재봅시다. 디귿. 디귿, 니은, 디귿, 리을 거. 자, 여기 밑에다 또 기준이 되는 거 잡아놓고 이렇게 놓고 얘를 지금 이렇게 가고 있지. 여기 몇이야 그러면은?
110도.
70도.
근데 지금 여기 얘들아 보면은 70이고 110이 있지. 뭘 읽으면 될까?
70.
70을 읽으면 돼요. 왜요? 왜 그럴까?
모르겠는데요.
몰라요?
네.
왜 그러냐면 보세요. 지금 90도가 얘들아, 90도는 얘들아 직각이지. 이렇게 직각.
네.
근데 얘가 지금 직각보다 커요, 작아요?
자,
작지. 지금 직각은 이만큼이잖아.
네.
근데 지금 얘 이만큼밖에 안 되지.
네.
그럴 때에는 작은 숫자를 읽어주면 되는 거야.
70.
아.
그럼 몇이야?
70도.
70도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여기도 한번 재볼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만약에 직각보다 크면 큰 수를 읽어요?
큰 수를 읽는 거야. 자, 여기 몇 도예요?
70도.
70도. 이렇게 70도라는 것을 알 수 있네. 자, 그럼 얘들아 또 대응각의 크기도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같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럼 성질을 설명해 보라고 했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있어요. 자, 뭐야? 첫 번째는 대응변의 길이가 어때? 대응변의 길이는?
같아요.
옳지. 대응변의 길이는 같다. 그 다음에 또 대응 각의
어, 각의 크기도 같다.
크기도 같다.
같다.
그래서 얘들아 만약에 보세요. 지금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대응각의 크기도 같지. 그랬을 때 우리 한번 문제를 한번 선생님 내볼게요. 그러면 자, 선생님이 여기 기역 리을 재볼 건데 기역 리을은 2cm예요. 그럼 얘들아 미음 니은 안 재봐도 알아. 여기 몇이에요?
2cm.
옳지.
2cm.
이렇게 하라고 지금 이거 성질 두 개를 배운 거야.
아.
재지 않아도 알 수 있다고.
한쪽만 재면은 다 아는 거네요.
합동이니까 똑같으니까 똑같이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럼 만약에 얘들아 여기 이거 볼까? 지금 여기 선생님이 기역 여기 각의 크기를 재려고 하는데 여기가 기준이 이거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돼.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여기가 90도지 얘들아.
네.
90도보다 어때? 커 작아?
작아요.
작아요. 아니, 커요.
아니지 얘들아 보세요. 이게 90도인데 이렇게 생겼잖아.
커요.
그럼 어때? 크지.
커요.
그럼 뭘 읽어줘야 돼?
110,
10,
110을 읽어줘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몇이에요?
110,
110,
110이에요. 그러면은 대응각인 미음의 크기는 어떨까?
110.
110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10.
그래서 지금 얘들아 밑에 마무리 문제 보면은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똑같은 문제가 나와 있어요. 지금 한쪽에만 주어져 있고 다른 쪽에는 없는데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조금 길었는데 자, 수고했고요. 우리 내일 봅시다. 마무리 풀어가지고 오세요.